오늘 묵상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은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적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니 나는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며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네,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찾아보면 모세는 역시 깨어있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며 젖과 꿀은 땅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모세는 하나님께 간청의 기도를 드립니다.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를 베푸소서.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 우리는 죄를 범하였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상실해 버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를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시지 아니하였습니까? 은혜로, 은혜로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와 함께 해달라 간청을 하고 있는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행위로 완전히 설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그리스도 안에 머물 수 있었던 것은 미움보다 사랑이 크신 하나님, 죄를 덮는 은혜와 긍휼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긍휼과 은혜로 함께 하시겠노라. 그것을 오늘 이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 내가 하나님 앞에 선한 모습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한국 사회 안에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교회 안에 있는 신앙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 너무나 당당하고, 그래서 늘 비판과 정죄 속에서 자기 모습을 드러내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 무슨 이야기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나는 필요 없습니다. 어떤 의미를 드러내고 있습니까? 난 하나님과 동일한 완벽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없는 인생의 모습 가운데 살아가는 많은 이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은혜가 아니면 우리에게 길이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하신 사랑을 청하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생명의 줄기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그 놀라운 진리와 연결되어서 구원에 이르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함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은혜를 구하여 은혜 안에 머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우리가 여기까지 이르게 된 것, 그래서 그리스도를 고백하게 된 것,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은혜의 하나님을 늘 깨닫고 은혜 안에 머물러서 하나님의 긍휼하신 사랑을 깊이 되새기며 그 하나님을 늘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드러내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주장하시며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